당신에게 전하는 특별한 부탁. 제 이야기 좀 들어주실래요? 이 세상에 태어나서 정말 행복해요. 모두가 날 아껴주고 친절히 대해주죠. 하지만 내가 부끄러움이 많은 걸까요? 당신이 무얼하든 나는 다 좋은데 가끔은 그런 나도 속상할 때가 있어요. 나는 장난감이 아니라구요.
반려견과 반려인, 사회모두가 행복해지는 방법.
이 강아지 너무 예뻐서 그런데 한 번 만져봐도 돼요?
사랑한다면 따뜻한 손길을 보내주세요. 때로는 무관심이 가장 큰 관심일 수 있습니다. 우리 함께 행복하게 펫티켓.